안녕하세요. 저는 내일 북한강 국도 종주 자전거길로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당일치기로 갈 거고요. 정확하게 길을 이제 안내해드리자면 북한강 국도 종주에서부터 한강 자전거길을 중간 정도 지나서 아라 자전거길까지 가는 제 당일치기 루트로 제 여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11시 좀 넘어갔고요. 그 전 준비물을 챙겼는지 대충 소개해드리고 려고 해요. 일단은 이렇게 챙기게 되었고, 가방에는 별로 짐을 많이 챙기는 건 좋은 것 같지 않아요. 그만큼 제가 자전거 탈 때 하중이 실리고 힘드니까 그래도 일단은 가장 필요한 것만 챙겨봤습니다. 내일 바로 7시에 출발할 예정이고, 북한강 이제 보통 서울 사람들이 이제 춘천역 쪽으로 이제 거꾸로 올라오는 길을 선택하거든요. 근데 저는 반대로 이제 춘천에서 서울로 가는 길을 선택했으니까 원래대로라면은 춘천역 쪽에 있는 신매대교에서 출발을 하는 게 맞는 건데, 제가 또 이제 거기서 또 멀어요. 춘천에서 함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신매대교역 그 다음 역에서 경강교역 그 역을 해보니까 좀 180km 정도 되는데, 이제 제가 빨리 밟아서 시속 20km라고 생각하면은 9시간 걸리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꽤 빠듯해요. 제가 9시간 동안 계속 밟을 것도 아니고 중간에 휴식하면서 밥 먹을 것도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저에게 지금 이 여행의 목적은 최종 목표가 <clears throat> 저희 집에서 출발해서 부산에 있는 낙동강 하류까지 가는 게 목표거든요. 그 전에 자전거 타는 게 어느 정도인지 이제 시험 삼아서 이제 해보는 거니까 크게 이제 부담 갖지 않고 천천히 가볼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내일 출발하겠습니다. 고고고! 네, 이렇게 싸봤습니다. 왼쪽 위에부터 설명할게요. 선크림, 휴지, 물티슈, 보조 배터리, 케이블, 보충제, 판초의, 장갑, 워머, 타이어 튜브, 그리고 가방. 이렇게 챙겨봤습니다. 이걸 왜 한다 했지 내가?
네, 준비됐습니다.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오두리 쪽이고, 여기서 경강고역까지 일단은 첫 번째 목적지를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출발! 공지천 도착. 뭐야? 아, 자전거 통행 제한.
No! God, please, no! No!
첫 인증센터, 경강교 인증센터. 원래대로라면 여기 8시 도착인데 지금 10시에요. 큰일 났어요. 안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수첩이 있어요. 그분들 수첩이 있으면은 도장을 찍어서 이걸 다 받으면은 그랜드슬램이라고 무슨 표창장 비슷한 것도 주더라고요. 현재 시각 12시 좀 안 됐고요. 밥을 원래 좀 제대로 된 밥집에서 먹고 싶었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물도 살 겸 편의점 잠깐 들르겠습니다. 여기는 청평이에요. 여기는 세터 삼거리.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지금 양쪽에 보이시는 파란색만 따라가면 돼요. 혹시 내가 여기 가는 길이 맞나 싶어도 파란색이면은 여기가 맞는 거예요. 가다가 이렇게 보기 좋게 팻말로 자전거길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더 좋은데 없으면은 이 파란색 길 보시면서 따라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막 비가 오거나 이래서 막 흙 이런 걸로 잘 안 보이는 때가 있거든요. 그래도 약간 미세하게 보이니까 자세하게 보시면은 될 겁니다. 롯데타워가 보입니다. 네, 저 다리만 건너면은 드디어 서울에 있는 첫 인증센터 광나루 인증센터에 도착을 합니다. 자전거 도로라서 삥삥 돌았어요. 지금 현재 시각 3시 이제 돼가고 있고요. 점심을 그냥 또 편의점에서 먹어야겠네요.
나는 왔다. 나는 두바이 여기까지 혼자 왔다. 아바바 담하고 와서 나는 왔다. 나는 원해 우리 엄마의 고기 반찬 왔다. 자 왔다. 나는 두바이 여기까지 혼자 왔다. 아바바 담하고 와서 나는 왔다. 나는 원해 엄마 고기 반찬. 누나는 방문을 열어줘요 당장. 와버렸다 일하다. 돌아갈게 그딴 건 없다. 나고라고 누나.
뚝섬.
현재 시각 6시 반. 여긴 양화대교 넘었고요. 어딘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쨌든 날이 저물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라 한강 관문센터를 가고 있고요. 이제 서울 종주길의 종착점이죠. 거기는 이제 한 10km 내외로 남은 것 같은데, 제가 그 다음으로 아라 서해까지 갈지 말지 고민 중이에요. 왜냐면은 날이 이제 좀 어둡기도 하고 좀 무서워요. 왜냐면 또 춥기도 하고 그래서 고민 중인데 일단은 오케이.